일. 세상에서 가장 예의 바른 경찰은? 사와디캅. 이. 차도가 없는 나라는? 인도. 삼. 가장 비싼 돌은? 일석이조. 사. 바다에서 해도 되는 욕은? 해수욕. 오. 꽃이 병원에 간 이유는? 수술이 있어서. 육. 러시아 사람이 점프를 하면? 스키점프. 칠. 천을 서로 비비면? 천문대. 팔. 앉으면 자꾸 졸린 이유는? 안자서. 구. 과자가 자기소개를 하면? 전과자입니다. 십. 실내화가 자기소개를 하면? 실례합니다. 십일. 상어가 자기소개를 하면? 좋습니다. 십이. 책이 자기소개를 하면? 전북입니다. 십삼. 포도가 자기소개를 하면? 포도당. 십사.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연예인은? 박보영 저 박보영. 십오. 입으면 몸에 해로운 청바지는? 유해진. 십육. 비가 오는 날 먹는 햄의 이름은? 스팸 스팸. 십칠. 세상에서 가장 큰 총을 가진 왕은? 왕건. 십팔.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물을 마시는 방법은? 홀짝홀짝. 십구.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나는 소리는? 첨부엉 첨부엉 첨벙첨벙. 이십. 선생님을 칼로 베면 나는 소리는? 스승 칼 휘두르는 소리. 이십일. 군만두는 영어로 서비스. 이십이. 물은 영어로 셀프. 이십삼. 물만두는 영어로 셀프서비스. 이십사. 가장 읽씹을 많이 당하는 숫자는? 구만 십오 그만 십오. 이십오. 순대를 누르면 순댓국. 이십육. 달걀에 작은 옷을 입히면 꽃기호 꽃기호. 이십칠. 더위를 많이 타는 채소는? 아스파라거스 아 스파라거스. 이십팔. 날마다 새로운 욕을 만나는 도시는? 뉴욕. 이십구. 아이폰 십육 프로가 평이 안 좋은 이유는? 팔십사 퍼센트 부족해서. 삼십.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이지 이지 오십구만 십구만. 삼십일. 가장 착한 숫자는? 천사 천사. 삼십이. 누워도 보이지 않는 천장은? 입천장. 삼십삼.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 옆으로 돌려보세요. 삼십사. 나이를 먹을수록 키와 덩치가 계속 클 것 같은 사람은? 마이클 마이 마니클. 삼십오. 딸기가 도망을 치면?
딸기잼. 삼십육. 땅이 울 때 내는 소리는? 흑흑. 삼십칠. 김을 불에 구우면 안 되는 이유는? 김이 죽은 깨 김이 죽은 깨. 삼십팔. 오이가 물을 치면? 오이무침. 삼십구. 아마존에는 누가 사나요? 아마. 존잔. 사십. 신사가 자기를 소개할 때 하는 말은? 신사임당. 사십일. 빵이 목장에 간 이유는? 소보로. 사십이. 눈사람의 반대말은? 일어선 사람. 사십삼. 왕의 아버지는? 북킹. 사십사. 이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은? 참기름 참기름. 사십오. 너는 무슨 펜 써? 블랙팬서. 사십육. 개가 벽을 보고 하는 말은? 월 월 월 월. 사십칠. 북쪽이 활활 타면? 타노스. 사십팔. 헌혈을 하면 안 되는 연예인은? 지드래곤 지디피 지디피가 떨어지니까. 사십구. 사람들을 일어나게 만드는 숫자는? 다섯. 오십. 중두병을 다른 말로 하면? 중이염.